안녕하세요. 배송대행 주문서 작성 방법 중 주문서 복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배송대행 신청서를 한번 작성해 볼게요. 약관 동의하시고 수취인 정보 입력합니다. 타오바오 가셔서 자동 등록을 위해 복사하시고 붙여넣기 하시면 등록이 되고요. 통관 품목 검색해 보겠습니다. 기본 검수로 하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갈게요. 접수 신청 누릅니다. 그럼 여기 입고 대기에 주문서가 방금 작성한 게 보이시는데요. 트래킹 번호 입력해 볼게요. 여기 오더 넘버 복사하셔서요. 타오바오 가신 다음에 오더 넘버 기입하시고 검색 누르시면은 주문서가 나옵니다. 판매자가 발송했네요. 여기 트래킹 번호 복사하시고 입력하신 다음에 변경하시면 트래킹 번호가 입력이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주문서가 완벽히 작성이 된 거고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주문서 복사 기능이 있는데요. 한번 눌러볼게요. 복사 개수 원하시는 만큼 선택하시고요. 두 개 눌러볼게요. 그럼 임시 저장이 생성되고 확인 누르시고 보시면은 임시 저장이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시면요. 두 개가 복사된 게 보이시죠? 이 주문서 복사 기능은 이제 예를 들어서 수취인이 똑같거나 아니면은 통관 품목이 똑같거나 주문서 복사를 했을 때 좀 더 빠르게 작성이 가능한 경우에 활용하시면 큰 도움이 되십니다.